순이와 어린 동생. 스스이 요리코 글, 하야시 아키코 그림, 이영준 옮김, 한림출판사 펴냄. 순이가 집 앞에서 놀고 있을 때 엄마가 현관 밖으로 나오셨어요. 순이야, 엄마 은행에 갔다 올게. 금방 올 거니까 집 잘 보고 있어야 해. 영희는요? 음, 지금 막 잠이 들었어. 깨기 전에 금방 돌아올게. 알았어요. 엄마 잘 다녀오세요. 엄마는 빠른 걸음으로 은행을 향해 가셨어요. 얼마 뒤 집안에서 영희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순이는 얼른 뛰어가 문을 열었어요. 그러자 영희가 울면서 맨발로 걸어 나왔어요. 안 돼, 기다려. 순이는 영희에게 신을 신겨주며 그래, 그래, 착하지 우리 영희. 언니하고 같이 놀자. 응? 자, 이리 와. 영희는 그제야 울음을 뚝 그쳤어요. 영희는 아장아장 걷기 시작했어요. 영희야, 그쪽이 아니라니까. 이쪽이야, 이쪽. 순이는 영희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영희의 손은 아주 작고 보드라웠어요. 순이는 갑자기 키가 커져 어른이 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순이는 호주머니에서 분필을 꺼내어 길바닥에 기찻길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영희야, 칙칙폭폭 기차놀이 하자. 찌찌 뽀뽀. 영희가 생긋생긋 웃었어요. 찌찌 뽀뽀. 영희는 못다 그린 기찻길 위를 뒤뚱거리며 달려왔어요. 안 돼, 아직은 안 돼. 다 그릴 때까지 기다려. 찌찌 뽀뽀. 영희는 그곳에 멈추어 섰어요. 순이는 영희를 더 기쁘게 해주고 싶어서 이리저리 열심히 분필을 움직였어요.
길고 아주 긴 기찻길이야. 그리고 정거장도 있고 산도 그려줄게. 아, 기차 터널도 있고. 자, 영희야, 이제 다 됐다. 순이는 좋아할 영희를 생각하며 고개를 들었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영희가 보이지 않았어요. 순이는 깜짝 놀랐어요. 두리번거리며 이곳저곳을 휘둘러 보았지만 영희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 갑자기 큰 길에서 급정거하는 자전거 소리가 들려왔어요. 순이는 획 몸을 돌려 뛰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지? 영희면 어떻게 하지? 가슴이 마구 뛰었어요. 큰 길에서 자전거와 부딪힌 것은 다행히도 영희가 아니었어요. 순이는 마음이 놓였어요. 그러면 영희는 어디로 갔지? 아, 맞다. 놀이터야. 놀이터에 갔을 거야. 순이는 곧장 영희가 엄마와 자주 가는 놀이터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어요. 어? 순이는 멀리서 걸어가고 있는 자그마한 여자아이를 보았어요. 영희야! 순이는 큰 소리로 불러보았어요. 그러나 그 여자아이는 그대로 가버렸어요. 영희야! 영희야! 순이는 더 빨리 뛰어서 다가갔어요. 갑자기 여자아이가 뒤돌아보았어요. 하지만 그 아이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낯선 아이였어요. 아, 영희가 아니야. 영희야, 영희야. 순이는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길 모퉁이 저쪽에서 어린 여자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순이는 귀가 번쩍 뜨였어요. 바로 그때 길 모퉁이에서 불쑥 어떤 아저씨가 나타났어요. 그 아저씨는 여자아이의 손목을 잡아 끌고 있었어요. 순이는 숨을 죽였어요. 하, 영희가 아니야. 하지만 그 아이도 역시 모르는 다른 집 아이였어요.
아빠 말을 안 듣는 아이는 혼내줄 테다.
옆을 지나칠 때 그 아저씨는 낮은 목소리로 여자아이에게 말하였어요.
순이는 다시 뛰기 시작했어요. 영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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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희야. 놀이터가 가까워지자 순이의 가슴은 더욱 두근거리며 다른 박질도 더욱 빨라졌어요. 가까스로 놀이터까지 왔어요. 아, 영희가 여기에도 없으면 어떡하지? 어? 있다! 그곳에는 영희가 있었어요. 놀이터 모래밭에서 몸을 웅크리고 놀고 있었어요. 이번에야말로 틀림없는 꼬마 동생 영희였어요. 영희야! 순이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영희에게로 달려갔어요. 순이를 알아본 영희는 생긋 웃으며 모래투성이의 손을 흔들어 보였어요. 찌찌 뻐뻐.